여러분, 북중미 월드컵 C조 경기에서 비니시우스, 하키미, 맥토미니의 슈팅을 막는 독일 오부리그 골키퍼 상상이 가시나요? 아이티가 천구백칠십사 년 이후 무려 오십 년 만에 월드컵에 진출했습니다.
그런데
아이티 명단에 독일 아마추어 클럽 골키퍼가 포함돼 있었습니다. 호수에 뒤베르지, 독일 오부리그 FC Cosmos Koblenz 소속으로 독일 아마추어 레벨 최상위 리그 선수인데요. 잠깐, 아니 아마추어라고요? 신도림 조기축구회? 그렇습니다. 독일 리그 시스템에 따르면 일 부부터 삼 부까지 리그를 프로페셔널로 구분하고 사 부 리그를 세미프로, 그러니까 프로에 준하는 리그인데 이 리그도 레기오날리가 서, 북, 북동, 남서, 바이언 총 다섯 개로 다시 나뉩니다. 사 부 리그만 해도 구십 팀인데 그러니까 이 밑에 오 부 리그가 있고 총 열네 개 리그로 또 나뉩니다. FC Cosmos Koblenz는 그중 라인란트-팔츠주 리그에 속한 거죠. 아, 조금 뭐가 많죠. 독일에서는 오 부 리그부터 최하위인 십이 부 리그까지 아마추어로 칭합니다. 그러니까 호수에 두베아치 선수는 엄연히 아마추어 선수인 거죠. 그런데 이 선수 호동생 출신이었습니다. 스포르팅 유십칠 유스를 거쳐 포르투갈 삼 부 리그까지 뛰었습니다. 프로 경험이 있는 선수인 거죠. 호수에 두베아치 선수는 대표팀에서 세 번째 옵션인 서드 골키퍼인데요. 이번 월드컵에서 주전으로는 나설 수 없겠지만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튀니지가 조별 예선 중 두 명의 키퍼가 부상을 당해 서드 골키퍼가 삼 차전에 출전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다고들 합니다. 혹시 모르는 겁니다. 두베어지 선수가 비니시우스의 슈팅을 막는 모습을 티비에서 볼지도 말이죠.